안녕 여러분! 거의 한 열흘 만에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은 요 시카패드 해주고 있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던 요거를 다 써가지고요. 요즘에 요거를 써주고 있는데 괜찮더라고요. 화장 전에 붙이기에는 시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속눈썹을 항상 메이크업 전에 올려주는데 오늘 깜빡했네요. 저는 요 바세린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요. 속눈썹이 약간 뻣뻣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바셀린 안 바르고 그냥 찝으면은 다 뽑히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로션을 너무 많이 발랐더니 유분기 때문에 잘 안 올라가는 것 같다 오늘. 일단 요 정도 집어넣고, 그리고 화장 전에 쓰는 요 토너, 그리고 correcting 이렇게 이렇게 딱 어두운 쪽만 커버를 해줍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쓰는 더샘. 여러분 오늘은 어떤 걸 찍을 거냐면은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거의 비니를 많이 쓰고 다니거든요. 머리가 진짜 너무 차갑고 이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비니가 완전 필수품인데 좀 비니 메이크업을 <laughs> 뭔가 갖다 붙이면 다 이름이 되는 것 같지만 비니에 좀 어울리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한겨울에 운동 끄는 게 진짜 처음이거든요. 너무 막 집에만 있고 안 그래도 집순인데 날씨가 춥고 이러니까 밖에 잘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활동량이 막 줄어들다 보니까 사람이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늘어지고 게을러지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정말 처음으로 한겨울에 운동을 끊었잖아요. 요즘에 일주일에 세 번 다니면서 진짜 너무 뿌듯하고 행복감을 느껴요. 왜 그동안 안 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운동이 사람 기분을 진짜 좋게 만들어주고 진짜 활력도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좀 적극적이게 변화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이 기세를 몰아서 영상도 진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데를 요거에다가 요 에스쁘아 좀 섞어볼게요. 이 핏미 백십이 번은 제가 작년인가 되게 좋... 아이고! 이 핏미 백십이 번은 제가 작년인가 되게 좋아했던 제품인데 되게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 색깔이 이렇게 살짝 핑크톤이어가지고 좀 얼굴이 칙칙하고 노랗다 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쁘아로 좀 촉촉하게. 역시 쿠션보다 화장 잘 안 먹고 이럴 때는 파데가 짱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데이지크 말고 요 맥으로 한번 마무리 커버 해볼게요. 여기 요 컬러. 이거 사놓고 너무 안 쓰는 것 같아가지고 얼마 전에 쌩얼에 그냥 다크만 가릴 때 한번 써보니까 또 괜찮더라고요. 약간 데이지크보다 좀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겨울이고 이러니까 한번 써봤는데 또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파우더 처리하고 눈썹을 빨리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요거 우드버리 팀버 울프 컬러로 오늘이 그 눈썹 오지게 안 그려진다는 그날. 음, 눈썹을 이상하게 밀었나 보다. 왜 이래 여기? 하... 여기 윗부분을 잘랐어요. 눈썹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안 그려져가지고 그냥 이 정도로 끝내고, 그리고 파우더 처리, 팔자주름이랑 이런데 퍼프로 눌러가지고, 그리고 쉐딩 이렇게 두 개를 갖고 왔는데요. 요걸로 코 쉐딩 해줄 거고 요걸로 턱. 먼저 여기를 강하게. 여러분, 제가 최근에 샀던 물건 중에 되게 좋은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짠! 여러분, 요 키친타올인데 이게 주방에서 안 쓰고요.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이게 이렇게 엠보싱이거든요. 되게 올록볼록한 요 면에다가 요, 요 브러쉬를 털면은 진짜 좋아요. 좀 저렴한 거 말고 좀 좋은 거 있잖아요. 그 섀도우 같은 거 묻히고 나서 양 조절할 때 이렇게 털어주면은 진짜 잘 털리고, 브러쉬 이제 빨잖아요. 빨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물기 제거할 때도 저기에다 하니까 진짜 너무 깨끗하게 제거가 돼가지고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씁니다. 진짜 좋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색조를 시작해볼게요. 먼저 눈화장 하기 전에 이 펜슬로 이 애교살을 커버 겸 하이라이팅. 진짜 이 더샘 컨실러 펜슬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되게 어느 정도 마찰력이 좀 느껴져야지 잘 얹혀지잖아요. 그러면서도 뻑뻑하지 않고 부드럽고 컬러도 다양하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진짜 안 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섀도우는 요거 뮤드에서 새로 나온 컬러인데요. 토피넛 라떼 컬러. 좀 웜 톤이라고 하기에는 좀 뮤트한 느낌도 있고 되게 오묘한 느낌. 고민할 것도 없이 이 컬러로 베이스 깔아줄게요. 음, 눈두덩 전체에다가 이런 뮤트한 컬러들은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호불호 없는 그런 느낌의 컬러들. 그리고 여기 두 컬러 좀 섞어볼게요. 요 윗부분 꼬리랑 언더. 그리고 이번엔 이 컬러만 겨울이니까 살짝 눈시울이 붉어진 그런 느낌. 좀 넓게 이렇게 번진 듯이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이게 애교살인지 뭐 그림자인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으로 좀 어색하다 하면은 이렇게 블렌딩 해주고 이렇게 다시 윗부분, 이렇게 앞부분 그림자를 좀 좁게 이렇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컬러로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색깔이 진해가지고 이거 하나로 충분할 것 같기는 한데 너무 동그란 눈 말고 좀 긴 눈 모양으로.
그리고 요 마이크로 면봉. 이것도 제가 최근에 산 것 중에 잘 샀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꼬리를 올릴 때요. 요 라인 느낌으로 싹 연결되는 그 각도로 해주면 자연스럽거든요. 그리고 애교살에 쓸 수 있는 컬러가 두 개거든요. 요거랑 요거. 어떤 거 쓸지 지금 고민인데 일단 첫 번째에 있는 밝은 컬러는 이런 느낌. 그 예전에 뭐냐 쯔위 애교살 섀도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 질감이 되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요거를 바를게요. 이게 아까 손등에서는 되게 좀 살구빛으로 보였는데 눈가에 바르니까 그렇게 막 컬러감이 도드라지진 않지만 딱 좋아요, 색깔이. 좀 밝은 느낌이 나면서 허옇게 뜨진 않고. 이렇게 앞머리도 여러분 이 팔레트 이 색깔 때문에라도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짱이다 진짜. 그리고 삐아의 소울 브라운 이 언더를 뒤에는 그냥 살살 지나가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그리고 아까 썼던 이 컬러로 이렇게 좀 블렌딩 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뒤에까지. 그리고 마스카라 까만색으로 발라볼게요. 어쩌다 보니 마스카라도 뮤드 거를 갖고 왔네요. 지금 마음에 들긴 드는데요. 빈 부분에다가 요거 한두 가닥씩 좀 붙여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세 가닥씩 붙였는데 생각보다 눈매가 되게 진해졌죠? 그리고 블러셔를 원래는 요거를 쓰려고 했거든요. 디어달리아 최근에 나온 신상인데 이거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고 겨울스러워가지고 이걸 쓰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얼굴에 파우더 처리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좀 리퀴드라서 괜찮을지 모르겠네. 아니면 요거를 쓸까? 이건 너무 쿨할 것 같죠? 그렇다면 요 디어달리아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쓸 때마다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클리오 백육 번. 색깔 진짜 예쁘죠? 딸기 같아 진짜 완전. 여러분 이런 컬러인데요. 이거 약간 쌩얼에다가 하면 너무 예쁘겠다. 피부 진짜 잡티 없이 예쁘신 분들 있잖아요. 좀 베이스 바르기 전에 되게 자연스럽게 해주면 너무 예쁘겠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홍조 느낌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이걸로 입술도 이렇게 좀 라인 쪽에 번진 듯이 연출해볼게요. 이게 좀 질감이 되게 맑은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막 발라도 괜찮네요. 되게 어색하지 않고 진짜 수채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 립은 요거를 써볼게요. 케이스 너무 예쁘죠? 이게 우드 타입 언신 미러 틴트 네임드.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브러쉬예요. 끝에가 컬러 너무 예뻐가지고 전부터 써야지 써야지 했는데 약간 요런 느낌. 음, 색깔 너무 예쁘다. 지금 해가 갑자기 좀 어두워져가지고 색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색깔 너무 예뻐요. 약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꽃분홍 느낌이긴 한데요. 살짝 마젠타끼가 있으면서 웜 톤도 괜찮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화면에 형광기 돌게 나오지? 이게 브러쉬가 되게 통통하고 짧아가지고 립 블렌딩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무리로 이 캐트리스 하이라이터를 써볼게요. 이렇게 여기만 해주니까 좀 추운 느낌이 잘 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 하이라이터가 여러분 클리오의 골드쉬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 제가 클리오 골드쉬어도 좀 하얗다고 느꼈는데 그거보다 더 하얗거든요. 이 캐트리스랑 있으니까 클리오가 뭔가 좀 베이지스럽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제가 비니를 좀 가지고 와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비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장, 아, 작년 아니다. <laughs> 이 년 전에 샀고요. 최근에 산 게 요렇게 두 가지인데 이거 저번 영상에서 썼더니 문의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 색깔 진짜 예뻐요. 화면에서 딱 보이는 그 느낌. 근데 오늘 이거 흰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이 비니를 사면서 느낀 건 뭐냐면 이 실 짜임이 이게 실이 되게 두껍거든요. 이런 비니가 그 썼을 때 부피감 때문에 머리가 되게 커 보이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얇은 거 이런 게 더 머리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 짠! 이렇게 완성입니다. 안녕!